자, 답답한 양상 속에서 세트피스가 해답이 될 수 있어요. 짧게 가져갑니다. 어, 왔는데요. 들어갔어요. 정재서의 득점 일 대 영 용인대. 리버풀 복사 붙여넣기입니다. 야, 프리미어리그인가요? 이게 대학 축구인가요? 바로 지난 주말이었죠. 자, 일단 보겠습니다. 여기서 원터치 내주고 완벽한 마무리. 정재서의 왼발이 이 고요한 경기의 정막을 깨웁니다. 자, 이 패턴은 그대로 한번 프리미어리그에서 나왔었죠. 지난 주말에 리버풀이 맨시티 상대로 경기를 할 때 아, 세트피스에서 바로 이런 패턴으로 득점을 만들어냈는데 심준보 선수의 부상을 제외하면 그렇게 중단이 길진 않았습니다. 자, 연결이 됐습니다. 김도현 올라갑니다. 사이패스 다시 김도현, 박스 안쪽 김도현 열고 오른발 들어갑니다. 번뜩이는 청룡의 비늘 김도현의 득점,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 중앙대학교도 쉽게 물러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렸고 이 선수들의 개인 기량이 번뜩이는 순간 언제든 분위기는 바뀔 수 있다고 했는데 김도현이 그 모습을 여지없이 보여줍니다. 김민성과 주고받으면서 아, 이게 정말 재밌는 게 오산고 매탄고 커넥션이에요. 자, 김도현의 득점이 니어 포스트로 굴러 들어가는 장면이었습니다. 다시 보시죠. 바깥발. 아, 그리고 노룩 패스. 접고 아, 타이밍 정확하게 뺏어서 구석을 찔러 넣었습니다. 이 장면, 이 득점의 완성도는 정말 높네요. 양팀 하나씩 정말 다른 색깔입니다만 하나씩 정말 멋진 득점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잔잔했던 경기에 파도가 일고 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일입니다.